소고기, 마늘, 미역이요.
이렇게 간단히 들어가나요?
네.
간은 뭐로 해요?
간은 직간장이요.
간장? 네. 미역은
담갔다가 일단 이제 소고기 푹 삶다가 넣어야지요.
물에 담가서 불려놔요?
예, 예. 소고기 볶다 끓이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끓이시나요?
예. 물 끓을 때 직간장 넣고 고기를 삶으면요, 고기가 간간해서 더 맛있어요.
아, 처음부터 간을 해요?
예.
고기는 끓은 다음에 넣나요?
예, 물 팔팔 끓을 때 그래야 핏물이 많이 안 나와요. 물 팔팔 끓을 때도 이렇게 했다가 이제 푹 삶아지면 미역 빨아서 넣으면 돼요.
아요?
미역 빨아요, 미역.
아, 미역.
네, 미역, 미역 조물조물 빨아야 미역국이 비린내 안 나고 맛있어요. 한 네 번 정도 하면 돼요. 많은 건 한 두 번만 빨으면 돼요. 삶아져서 미역 넣으려고요.
아, 육수 색깔이 아주 진하게 우러났네요. 고기가,
고기 찢어서 넣으려고요.
고기는 뭐 하시려고 건져놓으세요? 음. 고기 맛 좀 하나 보세요. 맛있나?
네.
아니. 음, 음, 음.
맛있어.
살짝 간도 들어가고 맛있네.
네. 소금이랑 같이 해야 맛있어.
음, 드셔봐요.
뜨거워.
고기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식혔다가 하시지. 이렇게 뜨거운데 하시냐고.
그거 내가 다 씻어서 그때 미역국 끓였는데 괜찮던데.
맛은 좋아.
예.
고기. 이게 끝인가요?
예, 이렇게 해서 푹신 끓여놓으면 돼요.
푹신.
조금 싱거운데.
맛있어요. 이제 됐어요.
끝. 이렇게 끓이기만 하면 되나요?
예, 이제 조금만 끓여내면 돼요, 이제. 네.